자, 오늘은 약 5억 원이 인하가 된 최고급 단독주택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입니다. 완연한 봄날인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고요. 대신에 미세먼지가 조금 있는 날인 것 같습니다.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곳은요, 경기 광주 신현동인데요. 5억 원이 인하가 된 데다가 집의 내용이 상당히 좋은 고급주택이에요. 자, 먼저 엘리베이터가 전층을 운행합니다. 그래서 노약자라든지 다리 불편하신 분들도 엘베로 이동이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고요. 방 5개, 그리고 욕실 3개, 그리고 넓은 실내 공간과 디자인도 상당히 이쁜 그런 집이고요. 널찍한 수영장까지 겸비한 고급주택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냐 이렇게 궁금하실 건데 5억 인하가 돼서 17억 5천만 원에 이 멋진 고급주택을 분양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기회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획관리에 되어 있고요. 기반시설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요, 총 대지 면적이 113평에 도로가 26평 빠져나갔고요. 연면적은 116평, 여기는 뭐 지층 면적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고 더 자세한 내용은요, 하단 더 보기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 보실 단독주택 도로가에 나와 있는데요. 제 뒤에 보이는 이 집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과 이 집 두 집을 분양을 시작을 했는데요. 5억이 인하가 돼서 바로 옆집은 한 채가 분양이 됐고, 이 집은 내장이 덜 되어 있는 상태였는데요. 이번에 완공이 되어서 촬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건축물의 뒤편이라고 후면부라고 보시면 돼요. 후면부는 파벽돌로 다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에는 직렬로 주차 2대 가능한 공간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벙커 주차장에 들어왔습니다. 오버헤드는 시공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차가 딱 진행하면은 불이 탁 들어올 수 있게끔 위에 라인 센서 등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쉽게 병렬 주차는 조금 힘들겠고요. 직렬 주차를 해서 2대 이렇게 가능한 공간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약간 불편하시더라도 감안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쪽 옆쪽으로 해서 이런 공간이 또 나와 있어요. 현관 바로 앞쪽 공간이 약간 널찍한 공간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다 천장이 막혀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향후에 이쪽을 막으셔 가지고 이쪽 공간을 실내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또는 우리 집 들어가기 전에 예쁜 화단, 뭐 화분 같은 거 딱 놓으시고 예쁜 공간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관 앞쪽으로는 스틸 재질로 해서 이렇게 모던한 공간을 만들어냈고 디지털 도어락, 방화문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으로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현관 공간에 오른쪽으로 신발 수납장 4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 제 좌측편으로 해서는 이런 공간, 계단 및 수납 공간인데요. 여유분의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딱 맞는 수납 공간 조금 더 채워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 전체적인 현관의 공간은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해서 중문까지 널찍한 스틸 프레임 재질로 잘 만들어 드렸습니다. 지층 공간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층 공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한번 따라 들어와 보실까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아까 신발 수납장이 약간 모자랐잖아요. 제 오른편으로 해서 하프 수납장을 쭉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모자라는 신발 수납은 이쪽으로도 충분히 수납이 더 추가적으로 가능하다 말씀을 드리겠고, 이렇게 선반 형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집에 딱 들어오는 출입구 입구잖아요. 그래서 예쁜 화분이라든지 그림 같은 걸로 여기를 조금 더 꾸미셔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집의 최고 장점 중에 하나로 들자면 지층부터 3층까지 이 엘리베이터를 이용을 해서 편리하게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 또 재밌는 공간이 있어요. 자, 먼저 여기를 침실로 사용해도 되는데, 원래의 취지는 약간 파티룸이나 멀티룸 위주로 이렇게 꾸며 놓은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바로 앞 출입구를 통해서 나가면 예쁘고 널찍한 수영장이 있거든요. 조금 이따가 수영장 가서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겠고, 공간은 꽤 좋은 공간입니다. 뭐 안방의 침실 정도에 되는 공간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바닥 포세린 타일, 천장은 직부등과 간접 슬림 마그네틱 조명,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달려 있고, 그래서 여기 공간은 식탁을 놓으셔 가지고 이 수영장과 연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침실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 바로 측면 쪽에 멋진 욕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욕실 공간이 상당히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변기가 먼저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세면대 만들어져 있고요. 조명 효율도 예쁘게 만들어져 있고 공간 폭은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쪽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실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각 층에 욕실이 있으니까요. 아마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리라 생각이 들고, 자, 이 방 정면 쪽으로 딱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도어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 문을 열고 나가시면 수영장이 이렇게 널찍하게 만들어져 있죠. 수영장 깊이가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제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내려와 봤는데 제가 내려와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약간 시야감으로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서 한번 내려봤습니다. 수영장은 되게 넓습니다. 이런 폭도 상당히 좋고요. 길이도 좋고 여가시설까지 다 갖추고 있는 재밌는 수영장 공간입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방을 침실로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멀티룸 공간 또는 파티룸 공간으로 꾸미셔가지고 식사를 즐기면서 이 수영장 공간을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수영장은 사실 여름 정도에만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여름 외에는 sunken garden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을 테이블을 두시고 예쁘게 꾸미셔가지고 가족들이 힐링할 수 있는 sunken 정원으로 꾸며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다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가족들이 조금 힐링이 가미되는 공간까지 한번 보셨어요. 이제는 지상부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엘베를 안 타고 계단을 통해서 올라왔습니다. 엘리베이터는 4인용으로 되어 있고요. 4분이서 충분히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는 널찍한 공간으로 잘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계단을 이용해서 딱 올라오시면 바로 주방이 이렇게 멋지게 딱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제 뒤편으로서는 방과 다용도실, 1층 공용욕실 있는 그런 구조고, 저는 저기 옆에 있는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집의 옆집도 그렇고 이 집의 장점은 널찍한 실내 공간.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널찍해서 실내에서 볼 수 있는 이런 개방감도 상당히 우수한 그런 집이고요. 또 하나 또 관점으로 보실 게 이 집 디자인이 상당히 훌륭하다는 거. 이 디자인의 이 면적의 이 금액대를 보시기는 힘들다는 거. 가성비가 좋고 아까운 집이에요. 그 위주로 한번 이 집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 공간도 상당히 널찍합니다. 바닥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과 벽면은 최고급 도장 마감 화이트 벽면으로 되어 있고, 위쪽 조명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최고가의 슬림 직부등과 마그네틱 조명, 그리고 각도 조절등 이렇게로 다채롭게 해서 한국이 아닌 정말 유럽이나 미국에 볼 수 있는 그런 조명 형태를 갖추고 있다는 것도 장점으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창호는 알루미늄 바디로 되어 있는 시스템 창호로 사용했고요. 단열에 전혀 문제가 없고 소파홀도 넉넉하죠. 지금 이 소파가 한 5, 6인용 되는 소파인데도요, 여유분이 있는 그런 공간을 아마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아트홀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TV가 한 85인치 이상은 될 것 같고 100인치 가까이 되어 보이는데 TV가 작아 보일 정도로 아트홀은 사이즈가 상당히 넉넉하게 이 품을 갖추고 있는 것 같고, 하단부로는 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해서 디자인을 딱 잡았고요. 이쪽은 에탄올 난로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불멍, 겨울에는 불멍 보시면서 TV 시청 가능한 그런 공간으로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거실 공간 다 보셨는데 이 거실 공간에서 딱 보이는 게 아까 지층에서 보이는 이런 수영장 공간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있는 집안에서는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이 2층에서도 이 1층에서도 관찰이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위에는 sunken garden으로 예쁘게 꾸미셔가지고 우리 거실에서 보는 그런 시야감까지 함께 가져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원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정원으로 나왔습니다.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철제로 해서 울타리를 이렇게 쳐놨는데 지층에서 보셨던 수영장이 보여지는 그런 힐링할 수 있는 시야감을 갖추고 있고요. 일부 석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야외 테이블 같은 거 놓으셔도 충분히 되는 공간이 널찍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반 정도는요, 녹지 공간을 만들었고, 이렇게 사이드에서는 다 대나무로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옆집과의 경계를 명확하게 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생각보다는 정말 프라이빗한 정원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공간에도 흑자갈을 이렇게 깔아 놨는데요. 여기는 뭐 텃밭 같은 거 하셔도 될 것 같고, 또는 예쁜 화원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이미지의 정원의 공간은 널찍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조명도 곳곳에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조금 이색적이고 독특한 설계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다이닝 공간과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중앙에 배치되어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 공간은 정말 럭셔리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들이 딱 보시더라도 와, 정말 고급스럽다라는 생각이 드실 건데요. 식탁 공간도 한 8인용까지는 충분히 가능한 그런 공간에 이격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도 굉장히 광폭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상판은 세라믹으로 되어 있어서 물결 무늬가 팍 펼쳐지는 게 상당히 멋져 보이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펼쳐진 이런 미드웨이 공간에도 동일한 톤의 세라믹 상판을 썼기 때문에 통일감도 같이, 그리고 디자인도 같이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기장은요 약 3m 정도 돼 보이고요. 이런 폭은 약 1m 20. 그래서 최고급 주택에서나 볼 수 있는 이런 기장 좋은, 폭 좋은 아일랜드까지 탁 포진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프랑케 제품의 대형 싱크볼까지 이쪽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리까지 충분히 멋지게 가능한 셰프의 주방을 형성을 했네요. 그리고 아래쪽에도 다 수납 공간이죠. 수납 공간 보시면은 수납 공간과 뒤쪽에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도 독일 건식 무늬목, 주방에서 딱 느껴지는 이런 고급짐은 세련됨은 아마 타 주택에서도 보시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서랍 같은 경우에는 다 푸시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졸리컷 마감이 되어 있고, 다 서랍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서랍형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이제 값이 비싼 것도 다 아실 거고, 자, 삼성 광파분인지 들어와 있고요. 다 무늬목, 그리고 이쪽에도 아주 예쁜 공간으로 채워드렸습니다. 프랑스 디트리시 제품으로 인덕션 와이드형으로 딱 넣어드렸고, 그런 후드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틸 재질로 되어 있는 이런 선반도 정말 디자인이 잘 잡아져 있기 때문에 주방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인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고요. 이런 구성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양문형 대형 냉장고, 냉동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는 아직 안 보여지는데요. 요거 유무는 제가 한번 여쭤봐야 될 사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홈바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위에 조명이 들어와요. 근데 조명을 어디서 켜는지를 몰라서 이대로 한번 브리핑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머신 이런 거 두시기에 굉장히 예쁘고요. 와인잔을 걸 수 있는 이런 이제 철제 선반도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최고급 밀레 제품으로 대형 식기세척기까지 잘 들어와 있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아일랜드 바로 맞은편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쪽 다용도실로 딱 들어오시면 여기도 보조 주방이 딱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냄새나는 음식들 조리하시라고 대형 인덕션 그리고 후드까지 제대로 풀세트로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여기서도 조리 충분히 가능한 조리대, 싱크볼 만들어져 있고, 환기 잘 돼야 되겠죠. 환기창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보일러가 매립이 되어 있고요. 아까 김치 냉장고가 없었잖아요. 빌트인이 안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양문형 김치 냉장고 한 개 딱 두실 수 있는 공간 만들어져 있고, 세탁기, 건조기 상단 배치할 수 있게끔 세탁기 공간도 제대로 잘 빼드린 것 같습니다. 자, 1층에 방이 하나 있어요. 1층 방은 대형 주택의 중간 방 정도의 느낌이 들고 있고, 바닥 포세린 타일, 그리고 이쪽은 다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반창, 이 시스템 창호, 그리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층 방은 꽤나 널찍하고요. 다만 아쉬운 부분은 붙박이장이 조금 없다는 거 참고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층 공용 욕실인데요. 욕실 디자인 이 집 상당히 예쁘게 잘 빼요. 그리고 상단 보시면 액상 아크릴로 해서 정말 멋진 그런 공간 디자인 딱 되어 있고요. 수전, 거울, 여기 아메리카 스탠다드 변기, 여기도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1층 공간 다 보신 것 같고 지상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상 2층 공간으로 올라왔는데요. 지상 2층은 멋있는 마스터룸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추천은 마스터룸 안방 침실 포함해서 하나의 널찍한 방이 더 있는데 이 전체를 부부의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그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 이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가 마스터룸으로 되어 있고 바로 또 진입을 하게 되면 마스터룸 침실로 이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상당히 널찍하고 좋네요. 바닥은 최고급 원목마루 채택해서 무게감을 팍 실어서 안정감이 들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킹사이즈 침대인데 양쪽으로 협탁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만들어져 있고, 이 침대월 공간에 파티션이 이렇게 쳐져 있는데요. 이 파티션은 두 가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침대월의 역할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콘센트, 그리고 충전기 다 되는 그런 전기 시스템까지 다 되어 있고, 또 하나는 이 파티션 뒤쪽으로 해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이 널찍하고 멋진 드레스룸이 추가적으로 있지만 이런 이제 깨알 같은 공간에 추가적인 수납 공간까지 더해지니까 정말 옷이 많은 우리 가족분들도 상당히 좋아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거든요. 이쪽 한쪽 벽면이 다 수납 공간으로 채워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침실 공간과 이 파티션을 통해서 분리가 되다 보니까요, 조금 안정감까지 돋보인다 이런 생각까지 들고 있습니다. 도장 마감이 되어 있는 수납 공간이 쫙 채워져 있고요. 여기는 스타일러 의류 관리기 한 대 딱 들어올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드레스룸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드레스룸 공간 정말 마음에 듭니다.
자, 이게 최고급 주택의 드레스룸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마음에 드는 공간이고, 여기서 한번 말씀드리자면 최초 분양가가 22억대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한 5억 정도가 인하가 돼서 지금 현재 17억 5천만 원에는 이 수영장이 있고 엘리베이터가 있고 이만한 면적에 이만한 드레스룸 디자인 구성된 집이 없어요. 한번 그거를 관점으로 두시고요. 꼭 영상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최고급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요렇게 이제 디귿자로 만들어 드렸고요. 요렇게 행거 아래쪽으로는 다 조명이 들어와서 옷이나 명품들 돋보이게 만드는 그런 구조로 잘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센터 쪽에도 대형 요렇게 수납장을 딱 만들어 드렸습니다. 정말 연예인의 드레스룸 부럽지 않고 그렇게 최고급으로 다 맞춰 드렸다 보시면 되고, 상단 쪽으로는 뭐 시계라든지 반지, 액세서리 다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진열이 보이게끔 이렇게 딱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진열을 예쁘게 하시는 명품 같은 거라든지 또 옷 같은 거 쭉 진열을 하시면 정말 멋스러운 드레스룸으로 꾸밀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바로 연결이 쭉 되어 있는 이 공간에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 이 또한 럭셔리 그 자체입니다. 들어오시죠? 양쪽에서 전체적인 공간이 안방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또 연결이 되어 있는 이쪽 측면 쪽에 방이 하나 있는데요. 이쪽 방은 침실로 사용해도 되지만 어쨌든 여기가 master room zone이잖아요. 그래서 서재 공간 그리고 부부들의 쉴 수 있는 공간을 꾸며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이쪽 방은 조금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면대 공간도 트윈으로 딱 만들어 드렸고요. 거울도 와이드형으로 벽면을 가득 채웠고 조명이 딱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포세린 타일로 벽면 마감 되어 있고, 타일 같은 경우는 스페인과 이태리산으로 다 꾸며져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욕조도 딱 두 분이서 사용 가능하시겠는데요. 사이좋게 두 분이서 딱 나란히 앉으셔갖고 반신욕 충분히 가능한 이런 널찍한 공간에 욕조까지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널찍한 이렇게 사우나실이 있습니다. 이 사우나실 딱 들어오시면 한 둘, 셋, 한 세 분, 네 분 정도 앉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여기는 편백으로 다 만들어져 있고 공간이 상당히 널찍하다. 그래서 뭐 이 욕실에서는 건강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잘 꾸며 드린 것 같고, 반신욕과 사우나 후에 여기 샤워실에서 샤워도 충분히 가능한 공간으로 잘 만들어져 있고요. 화장실 공간도 비데 일체형 공간으로 해서 이렇게 변기까지 잘 꾸며 드렸습니다. 자, 이쪽 공간과 연결이 되어 있는 순환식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측면 쪽에 방이 하나 있는 구조예요. 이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방은 침실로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부부의 뭐 서재방으로 딱 꾸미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전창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개방감 상당히 좋고 공간의 넓이도 상당히 뛰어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2층 공간까지 다 살펴보셨고요.
이 방이 어디로 연결이 되냐면 안방 마스터룸 욕실과 이 복도와 연결이 되어 있는 이런 구조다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은 정말 또 다른 공간으로 꾸며봤습니다. 바로 파티룸, 멀티룸으로 꾸며드렸는데요. 먼저 테라스가 있고요. 여기는 파티를 즐기기 위해서 싱크, 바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한 바퀴 돌아보자면 이런 구조. 여기에 방이 두 칸 있고요. 욕실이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저는 이쪽 공간부터 차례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실 공간은 총 5개고 지층에 있는 그 파티룸까지 포함하면 총 6개의 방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대가족까지 충분히 거주 가능한 거주 환경이 제공이 되고, 여기도 원목마루 되어 있고요. 방의 모든 사이즈는 상당히 공간감이 좋고 널찍하게 잘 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풍 시스템 에어컨은 모든 공간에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도 전창 되어 있습니다. 이 전창은 아쉽게도 옆집 건물이 보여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커튼 이렇게 놔드리고 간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나오시면 바로 옆쪽 방이 또 하나 있어요. 옆쪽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쪽 방은 채광이 상당히 좋고, 그리고 3층 구조는 박공 구조로 되어 있고, 그래서 그런지 층고는 조금 더 높아진 느낌이 들고 있어요. 이쪽 방도 공간은 상당히 좋고 기역자로 해서 코너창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쪽 방향은 남향이기 때문에 탕 트여져 있는 그런 공간이 보이는 그런 창으로 잘 사용이 된 것 같아요. 바로 파티룸 바가 있는 공간과 이 방의 사이에 욕실이 하나 있는 그런 구조예요. 욕실과 저기 바의 사이에는 다 포켓 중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둘 다 닫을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거 참고를 바라겠고요. 여기도 도자기로 되어 있는 세면대 예쁘게 꾸며져 있는 것 같고, 거울도 모자람 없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모든 샤워실 공간에는 부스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것 또한 편리하게 잘 만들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옆에는 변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딱 들어오시면 이제 멋진 바가 딱 만들어져 있죠. 야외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와인 파티라든지 술 한잔 즐길 수 있는 여유 공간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 간단한 식사라든지 뭐 차 한잔 그리고 술 한잔 즐길 수 있는 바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판도 세라믹으로 되어 있고요. 백조 싱크볼, 여기도 2구짜리 쿡탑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조리까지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이런 구조는 내가 거주를 하면서도 조금 마음에 들지만 지인들이나 친척들이 놀러 왔을 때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이 공간은 상당히 잘 나왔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엘리베이터는 이쪽에 만들어져 있고요. 야외 테라스로 이제 한번 나가보도록 할 텐데요. 야외 테라스와 이 파티룸 사이에는 폴딩 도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 개방을 하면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 이 파티룸과 연계된 이 테라스가 굉장히 멋진 구조로 되어 있고 상당히 널찍하네요. 바닥은 석재로 되어 있고 울타리는 철제 울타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감까지 돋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스카이 어닝이나 파고라 설치를 하시면은요, 정말 예쁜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들고 충분한 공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모든 공간 다 살펴보셨습니다. 약 5억 원이 내려서 바로 옆집이 한 개 팔렸고요. 이 가격이면은 충분히 괜찮고요. 앞으로도 이 가격에는 이런 엘베가 있고 수영장이 있고 방 6개의 욕실, 그리고 최고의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이런 디자인의 집은 이 가격에는 보실 수 없다라는 걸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퀄리티는 좋았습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대표였고요. 더 좋은 현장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